벵갈루루 사는 사람들의 자부심이 엄청 큰데 벵갈루루의 쇼핑몰은 어떤지 극과 극 비교 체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clears throat> 아, 아. 아까 전에 아침을 먹고 다시 나왔습니다.
근데 배고픈데?
그래.
어디?
오!
쟤네 졸라 빨라. 피해가 되지가 않아.
피하지 않아요.
여기 뚝뚝이는 피하진 않아.
어, 그냥 밀고 가죠.
어우 씨.
배고픈 제프리 형을 뒤로하고 케이알마켓을 갔다가
케이알 마켓에 먹을 거 많대. 아, 벌써 인도에서 삼 일차.
아직은 물갈이 안 해서 아직은 다행이에요.
그걸 안 해. 이미 할 거면 이미 첫날 했어. 우리는 이미 동남아 더러운 데서도 많이 먹어요. 그때 그래서 초반에 문제가 많았잖아.
그렇죠. 저 초반에 문제가 있-
맨날 설사한다고 씨, 매일매일
똥꼬 흐른다고 맨날.
치질도 걸리고.
<laughs> 아니요. 치핵.
그래서 엉덩이에 종기를 달고 다녔어요. 지금 없어졌어? 아직도 있어?
거의, 아, 그러니까 잠깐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어, 들어, 어, 들어.
<laughs> 근데 그때는 완전히 그냥 밖에 빵.
어느 사람이 한 명이 태국에서 똑같이 똑같은 증상을 겪고 있다고 병원을 알려달라고 했는데 대부분 병원 안 갔잖아.
그, 제 약으로 자가치료했죠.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대부분 똥꼬 사진을 <laughs> 찍어서 아, 들어, 들어.
아, <laughs>
내 친구 의사한테 보내줘서 약이랑 연고를 바르면 된다. 근데 연고를 알려준다 그러고 깜빡하고 안 알려줘가지고 한 달에 약만 먹다가 연고 나중에 발랐는데 이제 그게 다 낫지.
근데 한 달을 그냥 약만 먹고. 예. 아줌마랑 뭔가 실갱이가 있는 것 같은데, 오.
자연스럽게 해치게 하잖아.
<laughs>
유튜브에도 보면 일본 맨날 싸워. 그런 거 안 해.
예. 아니, 그럴 필요 뭐 있어요.
그러니까. 어, thank you.
예. 르르릉. 아우, 애들이 엄청 날라다니는 개만. 아우, 정신없어.
아, 아직도 적응이 안 돼.
예. 여긴 또 다른 정신없음인데요?
어우, 어우. 야, 우리나라 따지면 뭐 서울에서 제일 큰 시장이 어디야?
여기가 정,
뭐 동대문 시장, 남대문 시장 그런 거야.
동대문. 예. 또 여기 오니까 또 인도의 느낌이 확 나네요. 삐삐 거리고, 아, 사람 많고, 길은 좁고.
근데 이 나라 사람들을 보면 땅콩을 엄청 많이 먹어.
예.
장난 아니구만. 엄청 깨끗하구만.
저 여기까지 다라는 게 없고 그냥 이 동네 전체가 다 케이알 마켓이니까.
음, 이곳이 케이알 마켓입니다.
네.
오, 딱 보니까 구역구역별로 뭐 불상 파는데, 파티용품 파는데, 애들 장난감 파는데, 이런 이제 뭐 한약재 같은 데 파는데 다 나눠져 있어요.
음.
한번 구경 한번 하러 왔는데,
그죠. 바지 있으면 바지나 하나 사볼까 했는데.
어, 그럴 생각은 없었어.
아, 그래? 아, 저는 생각,
야, 집 앞에 바지 파는 데가 있는데.
저기 사이즈가 없더라고. No, thank you.
근데 여기는 햇빛들이 센데 음. 사람들이 선글 안 끼냐? 이거 뭐 안경 가게가 엄청 많았는데
안경도 잘 안 껴요. 아니, 그런데 아주머니가 끼고 계시네.
그냥 여기 인도는 오토바이나 뚝뚝이나 사람만 눈앞에 보이면 그냥 빵빵빵 해. 데이브 옷 하나 사.
쓰리엑스, 쓰리엑스, 포엑스.
어, 있어 있어. 야, 소가 저기서 앉아 있어.
오! 소가 개처럼 앉아있는데요. <laughs>
목이 아파.
음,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와. 소음지옥, 소음지옥.
사람이 어쩜 이렇게 많은지.
어,
깔락깔락
뭐라는 거야. 이거는 뭐, 외국인 price 없겠죠?
써있는데.
대놓고 씹어 적어놨는데. 이게 버스가, 한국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전광판에 몇 번 버스. 여긴 그게 없으니까 언제 온지 모르고 그냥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태국도 있고 베트남도 있고 다 있어.
네. 네.
근데 아직은 인도는, 근데 진짜 인도는 밖에만 나오기만 해도 경적 소리에 막
정신이 혼미해져요. 배고파요?
아, 그냥 먹어.
Thank you.
이제 너 먹어.
악마, 정말.
아, 여기다 소금을 뿌려주구나.
그냥 옥수수.
근데 짭조름하니 맛있네.
옥수수로 하모니카 한번 불어줘요. 두루릉.
어이가 없어.
<laughs> 이십 분을 기다리다 결국 지하철.
일로 가면 돼?
잠깐만, 구글 지도를 켜봐야 돼요. <laughs>
<laughs>
아, 머리, 어. 이런 걸 치고.
야, 우리나라 이런데 명절 전이나
예.
이렇게 사람이 많지.
그쵸.
무도 있어.
어. 음, 알타리무.
당근.
방금.
여긴 채소시장이네요. 어, 애호박. 오이.
야, 다 파는데?
응. 다 있어요, 다. 한국에서 보던 거 다 있어요. 이 뭐 길바닥도 조심할 수, 방심할 수가 없는 게, 씨. 소똥들이, 씨.
맨날 똥이야. 똥 밟고 로또 하나 사. 청가물 시장도 돌고 야채 시장도 돌고 돌아봤습니다. 그러면 벵갈루루 사는 사람들의 자부심이 엄청 큰데 벵갈루루의 쇼핑몰은 어떤지 극과 극 비교 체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지하철 그린라인 타고 맨트리 스퀘어 역으로 오면 바로 이어져 있습니다.
맨트리 스퀘어.
맨트리 스퀘어.
와, 봐봐. 극과 극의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크네.
네, 엄청 크네요.
깔끔하네. 그리고 one plus 아니, 아니라 이쪽 오면은 two plus two야.
아, 그래요?
<laughs> 진짜 우리 얼굴 클렌징 이런 것 좀. 아, 여기 근데 워낙 싸서 괜찮아.
네.
<laughs>
<laughs> 아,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건데. 금강산도 식후경, 식당가, 어, 맥도날드, 영화관도 있네요. 어, 엄청 큰 쇼핑몰이네. 여기는 피자헛,
한국 불고기 피자가 제일 맛있다.
두꺼운 피자.
나라마다 다 피자 맛이 틀리긴 한데 여기는 가장 그래. 인도에서는 피자에서 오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 별다방같이 생긴 티바, 티바. 음, 맛있어요.
아, 얘네가 커피에다 설탕을 많이 넣나? <laughs> 다 맛있냐?
<laughs> 그러니까 달달하네. <laughs> 식구땡하고 다시 쇼핑몰로 들어갑니다. 네, 여기도 짐 검사는 안 하고 그냥 들어가나 봐요.
우리나라 톨 사이즈로 따지면 이백오십, 이천 원, 사천 원. 아, 조금 싸네.
조금 싼 거네요. 어,
아, 여기는 그냥 부자들만 오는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밖이랑 조금 더 옷도 행색이 다른 게 사람들이 여긴 더 깔끔해.
음.
밖에 있는 사람들은 손톱이고 발톱이고 다 깨지지 하거든.
네. 여기가 인도인지 동남아인지 한국인지 살짝 헷갈릴 정도로 내부는 그냥 쇼핑몰이에요, 쇼핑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쇼핑몰. 인도 길거리에서 남자들밖에 못 봤는데 여기는 젊은 여자들이 많다. 그리고 데이트를 많이 한다, 젊은 친구들이.
어, 엄청 커요. 한층 더 올라가면 한층 위에는 푸드코트라서 거기도 많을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여, 여기 무조건 비어야 돼. 아, 저 개운한 표정.
또 휴지가 또 없어. <laughs> 엉덩이 또
<laughs> 인도의 필수품이 확실해졌네요. 휴지.
아, 변기 위도 다 젖어가지고 짜증나 죽겠네.
<laughs> 어, 이렇게 좋은 쇼핑몰이면 당연히 휴지나 이런 건 다 마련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야, 이 큰데 지금 휴- 화장실에 하나밖에 없는 거, 이 개판 아니야 이거? <laughs> 집에 나가자 이제.
여기까지 쇼핑몰 투어였습니다.